오른쪽하고 왼쪽 부분에서 이제 진동둘레의 코줄임을 세 코, 두 코, 한 코까지 모두 줄였어요. 줄이고 나면은 브이넥으로 줄여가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양쪽에 중앙 부분에 코수가 서른아홉 개, 서른아홉 개, 그리고 여기 마커 걸려 있는 부분이 이쪽에서도 사십 번째, 이쪽에서도 사십 번째인 가운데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이제 맨 마지막에 브이넥 부분에서 이렇게 연결하는 부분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코는 지금부터 뜨지 않고 마커만 걸어 놓고 우리는 여기에서부터 코줄임을 할 건데 코를 줄이기 전에 세 코를 남겨놓고 이제 코줄임을 해야 돼요. 자, 겉뜨기 부분에서 이제 쭉 떴어요. 패턴대로 뜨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왼쪽 부분은 이렇게 도구를 사용해서 코를 옮겨 놓고 그 다음에 맨 가운데 센터에 마커 표시한 부분도 이렇게 그냥 빼놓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코 서른아홉 코에서 세 코만 남겨놓고 여기 두 코, 요 두 코를 동시에 겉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 코를 이제 줄이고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코는 항상 겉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지금부터 오른쪽 부분은 이렇게 세 코 남겨놓고 두 코를 동시에 뜨고 맨 마지막 한 코 겉뜨기로, 이 겉뜨기는 나중에 브이넥 부분에서 고무단을 뜰 때 이 코가 이제 코를 잡는 중심이 되면서 사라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계속 코를 줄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뜨기에서는 코줄임이 없기 때문에 안뜨기는 그대로 떠주시고요. 자, 다시 안뜨기 뜨고 겉뜨기 떠야 될 때 보면은 하나, 둘, 세 코가 남아 있어요. 세 코 남아 있으면 두 코 겉뜨기 방향으로 그대로 떠주셔서 코줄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겉뜨기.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두 번, 여기서 한 번 줄이고 지금 안뜨기 뜨고 다시 겉뜨기에서 한 번을 줄였어요. 자, 이렇게 하면서 코수를 점점 줄여서 스물두 코가 남을 때까지 코를 줄여주시고요. 스물두 코가 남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코줄임 없이 쭉 뜨면서 뒷판하고 똑같은 단수만큼 뜨고 그 다음에 이제 어깨선 연결하면 되거든요.
뒷판하고 앞판의 길이가 이제 똑같아지면은 어깨를 먼저 이으셔도 돼요. 왼쪽하고 나서 같이 해도 되는데 저는 이제 바늘을 사용하기 위해서 뒷판하고 앞판의 어깨는 먼저 연결을 할 거거든요. 단수 중간에 이렇게 같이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겉면이 아니고 안쪽 면에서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뒤집으셔야 되거든요. 겉면하고 겉면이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하신 다음에 바늘은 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느 쪽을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두 개, 실은 지금 이 끝에 뒤에 걸려 있고요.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앞에 있는 코 이렇게 바늘 넣어 주시고요. 뒤에 있는 코에도 동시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두 개가 같이 통과될 수 있게 하신 다음에 겉뜨기로 떠주세요. 겉뜨기 뜨고 양쪽에 코를 이렇게 빼주시면은 지금 하나에 다 합쳐졌어요. 그리고 나면 다시 앞에 있는 코, 뒤에 있는 코 바늘 빼주고, 여기서 두 개가 있었을 때 우리 코막음 하듯이 이렇게 코를 막아주시고 실 좀 이렇게 조절하시면은 이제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해서 끝에까지 쭉 코막음을 해주시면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하고 나면은 쭉 빼서 이렇게 이쪽으로 왔던 실 있잖아요. 여기하고 두 번 정도 묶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실 감추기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적당한 길이로 잘라놓고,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 패턴 부분에 안뜨기 했던 부분 그대로 같이 연결되고요. 겉뜨기 부분 겉뜨기대로 연결됐고요. 반대편 부분으로 이제 브이넥이 이쪽으로 이렇게 갈 거거든요. 중심 코는 그대로 지금 마커 걸어놨고요. 연결되는 실 뒷부분에 여유 있게 남겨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실 걸쳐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두 코를 같이 또 이제 줄여 주셔야 돼요. 이때에는 겉뜨기 방향으로 두 코를 같이 갔잖아요. 여기에서는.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반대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찔러 넣어 주셔야 돼요. X표가 됐잖아요. 안쪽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자, 겉뜨기를 하게 되면은 두 코가 한 코로 모아졌어요. 모아지면서 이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면 또 패턴대로 쭉 뜨고 안뜨기 뜨고 난 다음에 겉뜨기에서 또 코 줄이면 되거든요. 계속 뜨면서 보여드릴게요. 첫 코 겉뜨기로 그대로 그냥 떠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코 뒤편으로 해서 두 개의 코를 동시에 바늘에 넣어서 이렇게 한 코로 이제 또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코줄임 한 번 더 했어요. 이 방향으로 이제 코가 계속 줄어드는 거고요. 패턴대로 또 쭉 떠주시면 돼요. 고무단으로 뜬 길이가 삼 센티미터 정도 지금 떴고요. 제일 처음에 우리가 진동둘레 부분에서 처음에 네 코, 네 코에서 여덟 코를 앞뒤로 이제 먼저 줄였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시작되는 부분으로 보시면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여덟 코거든요. 여덟 코에 반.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 다섯 번째 코. 이 부분이 이제 앞판 그리고 뒷판으로 나눠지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에서부터 저는 코를 주워서 뒤에 여분의 실 남겨놓으시고 대바늘로 하셔도 되고 코바늘로 하셔도 돼요. 코 잡을 때 이렇게 한 코 잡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V로 한 코씩을 잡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 V, 이렇게 V로 되어 있는 이 부분에서 두 번째 코, 다시 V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세 번째 코, 그리고 바늘이 걸려 있었던 부분, 그 다음 부분에서 네 코. 이제 코, 처음에 코 줄였던 하나, 둘, 셋, 네 코 잡고 나면 그 다음 세 코를 줄였기 때문에 그 옆에 바로 옆에 또 V로 가시면 돼요. 여기 옆 라인 여기 이쪽에 가서 한 코, 그 다음에 그 옆에 코 가서 두 코, 그리고 그 옆에 코에 가서 세 코. 자, 이렇게 해서 네 코, 세 코. 그 다음에 우리가 두 코를 줄였기 때문에 안뜨기로 되어 있는 이 부분도 한 코니까는 안뜨기 코에서 한 코, 그리고 겉뜨기 코에서 한 코. 그리고 나면은 그 옆에 또 다시 V라인에 여기 한 코. 자, 이렇게 해서 전체 열 코를 잡았어요. 그리고 나면은 저는 대바늘로 이제 코를 잡을 건데, 그러면 이렇게 보시고 이거는 코 아니에요. 연결되는 부분에서 여기는 잡으시면 안 되고 V로 되어 있는 부분, 지금 이쪽 라인에서 V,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서 요 끝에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잡으시면 돼요. 일, 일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에서 한 코 잡고 그 다음에 그 옆에 가서 다시 한 코, 다시 그 옆에 코에 가서 한 코, 세 코 잡고 나면은 위에 있는 한 코 건너뛰고 그 위에서 다시 세 코, 한 코, 두 코, 세 코, 그리고 나면 다시 또 한 코 건너뛰고 그 위에 코에 가서 한 코, 두 코, 세 코. 자, 이렇게 보시면 한 코씩 다 잡게 되면은 이 어깨 부분에서 고무코가 너무 많아서 입었을 때 모양이 예쁘지 않고 너무 벌어져요. 그래서 세 코 잡고 한 코 건너뛰는 부분으로 일직선에서는 코를 조금 줄여주는 거고, 맨 끝에 있는 코하고 두 번째 코 사이 여기에서 코를 잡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일직선으로 이제 코가 쭉 잡혀가는 거고, 이제 두 번째 코는 그대로 살아서 라인을 만들면서 가는 거거든요. 일단 중간 부분, 어깨 연결 부분까지 저는 코를 잡고 코수 세고 나서 다시 반대편 코를 똑같은 코수로 만들 거예요. 일단 해보고 그 다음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겉뜨기 하고 나면은 여기 이 실이 연결된 실이니까 한 번 정도 이렇게 묶어주세요. 풀어지지 않게끔. 그리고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소매 부분의 고무단 부분을 다 마무리를 했어요. 이렇게 양쪽에 백십 코, 오십오 코, 오십오 코로 해서 저는 백십 코를 잡고 아홉 단 뜨고 열 번째 단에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한 거기 때문에 이제 끝내고, 맨 마지막 과정이 이제 이 브이넥 목 부분에서 브이넥을 이제 만드는 부분이거든요. 한 코 고무단으로 해서 다시 브이넥이 만들어질 건데, 뒷판하고 어깨 부분에 연결된 여기 이쪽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한 코씩 쭉 코를 잡아서 여기 가운데 마커 해놓은 요 코까지 이제 코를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중심코 이 부분이 되는 거고, 그리고 다시 또 한 코씩 해서 쭉 코 잡고 뒷목 부분에서도 한 코에 하나씩 코를 잡으시면 돼요. 일단 코 잡는 방법부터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코는 대바늘로 잡으셔도 되고 코바늘로 잡으셔도 돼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세 코 남기고 두 코 줄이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한 코씩 쭉 떴잖아요. 요 한 코가 이제 코 잡는 부분의 코예요. 코와 코 사이에서 이제 코를 잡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한 코 빼주고, 그리고 뒤에 실은 빠지지 않게끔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바로 옆에 밑에서 다시 한 코, 그리고 또 바로 밑에 코에서 한 코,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잡으시면은 여기 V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그대로 옆선으로 라인이 살아서 움직이고 옆에 있는 한 코는 숨겨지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코를 잡아 볼게요. 지금 여기에서부터 육십 개의 코를 잡았어요. 육십 개 한 코씩 잡으니까 육십 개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가운데예요. 보시면은 마커 걸어놨던 이 부분이 가운데 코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이렇게 한 코를 잡아주세요. 그럼 이제 육십일 번째 코가 된 거고, 반대편도 이제 육십 개의 코가 돼야 돼요. 그리고 중심 부분은 마커를 빼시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모아뜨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심 부분에 마커는 항상 이렇게 걸어주세요. 걸어놓고 그 다음 다시 또 옆에 부분에 가서 한 코씩 해가지고 잡고, 그 다음 뒷목에서 코 잡고, 그리고 나면은 겉뜨기 안뜨기로 가야 되는데 전체 코수가 겉뜨기 안뜨기이기 때문에 짝수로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육십 개, 여기서 육십 개, 그리고 여기서 한 코였으니까는 목 부분에서 코를 잡을 때는 홀수로 끝날 수 있게끔 코를 잡아주시면 전체는 짝수가 되는 거예요. 이 짝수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시작을 할게요. 시작 부분에 마커 하나 걸어주고, 그리고 겉뜨기부터 저는 시작을 할 거예요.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자, 이렇게 해서 겉뜨기, 안뜨기 쭉 뜨면서 가운데 그린색 마커 있는데 정까지 와서 그 다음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안뜨기 하고 나면 겉뜨기, 그리고 안뜨기, 그리고 그린색 마커 있는 부분이 이제 저는 겉뜨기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나면 옆에 다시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가운데 부분에서 이제 중심 모아뜨기로 갈 건데, 제일 처음에는 코 잡고 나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해서 가운데 부분을 겉뜨기가 되게끔 이 부분에서 겉뜨기로 쭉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겉뜨기로 이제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바퀴 쭉 돌아서 온 다음에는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요 세 코가 이제 한 코로 모아지면서 일자로 쭉 올라갈 거거든요. 여기에 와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겉뜨기 뜨고 그 다음에 여기 중심코 양옆으로 안뜨기, 안뜨기 되어 있잖아요. 이게 중심코니까 요 세 코가 있을 때 두 코를 안뜨기하고 겉뜨기를 그냥 이렇게 겉뜨기 방향으로 해서 두 코를 뜨지 않았어요. 뜨지 않고 이렇게 넘겨주셔요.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안뜨기로 되어 있지만 안뜨기로 떠도 되고 겉뜨기로 떠도 돼요. 이 코는 이제 사라질 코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냥 겉뜨기로 한 코 뜨고, 그리고 우리가 뜨지 않았던 이 두 코, 두 코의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뜨지 않은 두 코를 바늘 넣어서 이렇게 엎어주시는 거예요. 코 막을 때처럼. 그리고 뒤에 실 당겨서 조절을 해주시면 양쪽에 있던 안뜨기가 다 사라졌어요. 가운데 부분에 겉뜨기였고 옆에 안뜨기 안뜨기였잖아요. 근데 이 두 개의 안뜨기가 다 이 안으로 사라져서 하나로 된 거거든요. 그리고 겉에서 봤을 때는 계속 겉뜨기로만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여기 겉뜨기니까 그대로 겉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자, 뜨고 그 다음에 안뜨기니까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뜨고 그 다음 단계에 오면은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여기까지 뜨고 중심코 양옆으로 겉뜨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 두 개를 지금 했던 것처럼 뜨지 않고 바늘에 옮겨주고 겉뜨기 방향으로 옮겨주고 여기에 있는 겉뜨기 뜨면서 다시 또 코를 코막음으로 만들어주면은 또 다시 코가 모아지는 거거든요. 여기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코막음으로 하면서 마무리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겉뜨기는 겉뜨기대로 뜨고 안뜨기는 안뜨기대로 뜨면서 한 코씩 코막음 해주시면 돼요. 겉뜨기 뜨고 앞에 떴던 코 앞으로 막아주고 안뜨기 뜨고 제 코를 다 막고 나면 이렇게 맨 마지막 한 코 남았을 때 마무리할 수 있는 실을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쭉 빼세요. 빼시고 나면은 이렇게 처음하고 끝부분이 연결 부분이 이제 이쁘지 않잖아요. 이때 돗바늘 사용하셔가지고 여기 처음 겉뜨기 했던 요 부분, 요 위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당겨주세요. 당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실이 여기서 통과된 건데 요 뒷부분 여기다 바늘 넣어서 이렇게 고리를 마무리한 것처럼 만들어 주시면 여기가 깔끔하게 되거든요. 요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실 감추기로 들어가시면 되는데,